7월 10일 HiUSKOREA News에서 보내드리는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박원순 서울특별시장 유언장 발견. 고 박원순 서울시장의 자택 책상 위에서 한 장짜리 유언장이 발견됐습니다. 5문장으로 채워진 유언장은 모든 분에게 죄송하다라는 문장으로 시작해서 모두 안녕으로 끝나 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실종된 뒤 숨진 채 발견됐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중국 주요 매체들도 박 시장의 사망 관련 뉴스를 집중 보도하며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미국 정부가 9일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소수민족 인권 탄압 등을 이유로 시진핑 국가주석의 충성파로 꼽히는 자치구 당서기 등 중국 고위 관리들을 제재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내정 간섭이라고 반격에 나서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의 연일 늘어나는 코로나19 1일 확진자 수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노마스크 원칙이 깨진 걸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주말 군병원 위문 방문 때 마스크를 착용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이탈리아 정부 내에서 코로나19의 경제적 충격에 따른 가을 위기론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미국 최고의 전염병 전문가 앤서니 파우치가 9일 미국 사회에 만연한 정치 분열이 코로나19에 대한 국가적 대응을 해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19로 미뤄진 도쿄올림픽이 1년 남짓 남은 가운데 일본 보건 전문가들 사이에서 대회를 취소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엔화 환율은 12일 미국 등에서 코로나19 제2파가 확산함에 따라 운영 리스크 회피를 위한 엔 매수가 선행하면서 1달러 107엔대 전반으로 소폭 올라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바이러스 확산 고삐가 풀린 듯합니다. 또 하루에 코로나19 감염이 최다를 기록하면서 통제 불능을 선언한 주까지 나왔습니다.
미국에 떠오르는 스타 래퍼 팝스모크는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저택 사진을 올렸다. 강도들의 침입을 받고 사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로드리고 두테르테 필리핀 대통령이 눈엣가시처럼 여기는 현지 최대 방송사 ABS-CBN이 영원히 퇴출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10일 고 박원순 서울시장의 빈소를 찾아 서울 시민들을 위해서 할 일이 많으신 분인데 매우 안타깝다며 애도를 표했습니다.
스티븐 비건 미국 대북특별대표의 방한 일정이 마무리된 가운데 김여정 노동당 제1부 부장이 미국을 향한 메시지를 내놓았습니다. 올해 중 북미 정상회담은 없을 것이며 비핵화를 위해선 미국 측의 불가역적인 중대 조치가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차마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애도할 수 없습니다. 고인이 우리 사회에 남긴 족적이 아무리 크고 의미 있는 것이었다 해도 아직 우리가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장혜영 정의당 국회의원이 10일 박원순 서울시장 사망에 대해 한 말이다. 이어 어렵게 피해 사실을 밝히고 문제를 제기한 사람의 마음을 돌보기는커녕 이에 대한 음해와 비난, 2차 가해가 일어나는 것에 단호히 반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 사망과 관련해 보수 야권에서는 애도를 표현하며 되도록 말을 아끼는 분위기입니다.
제10대 강원도의회 후반기 들어 첫 인사청문회는 철저히 검증하겠다는 다짐과 달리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는 속담이 생각나는 인사청문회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6주 연속 하락해 50% 선이 무너졌습니다. 이번 정부 들어 처음으로 부동산 정책이 대통령 직무 부정평가 1순위 요인으로 지목됐습니다.
고 최숙현 트라이애슬론 철인 3종 경기 선수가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사건과 관련해 진상조사를 위한 국회 청문회가 열립니다. 가혹행위 당사자로 지목되는 일명 팀닥터 안모 씨와 경주시청 트라이애슬론 팀 김모 감독, 주장 장모 선수 등이 증인대에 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숨진 채 발견된 고 박원순 서울시장의 빈소가 서울 종로구 연건동 서울대병원 장례식장에 차려졌습니다. 박 시장의 빈소에는 조문이 공식적으로 시작된 정오부터 정치인과 종교, 시민사회단체 조문객들의 발길이 오후 늦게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정농단 사건 등의 파기환송심에서 2심보다 대폭 줄어든 형량을 선고받았습니다. 징역 30년에서 20년으로 10년이나 감경됐습니다.
서울시장 자리가 공석이 되며 서종엽 행정일부시장이 시장 권한대행을 맡게 됐습니다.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폭우가 내리는 새벽 시간 전남 고흥의 한 병원에서 발생한 화재는 3명의 사망자와 27명의 부상자라는 참혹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정부가 임대차 3법 적용을 법 시행 이전 계약한 세입자에게도 적용받도록 할 방침입니다.
정부가 서울과 제주에 대기업 시내 면세점을 각각 한 곳씩 신규 허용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다주택자를 대상으로 징벌적 과세에 나섭니다. 종합부동산세는 물론 양도소득세, 취득세까지 세율을 대폭 올려 사지도, 팔지도, 보유하지도 못하게 만든 것입니다.
1조 6천억 원대의 피해가 발생한 라임 자산운용 사태를 수사 중인 검찰이 원종준 라임 대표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코로나19 위기가 전 세계를 뒤덮은 올해 2분기 모바일 앱 시장은 폭발했습니다. 모바일 데이터 및 분석 플랫폼인 앱애니는 2020년 2분기 모바일 시장을 정리하는 앱 인덱스를 발표하고 이 기간 동안 모바일 앱 사용시간, 다운로드, 소비자 지출이 모두 역대 최고 수치를 기록했다고 10일 밝혔습니다.
11원 달러 환율은 1200원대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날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9.0원 오른 달러당 1204.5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장을 마쳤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19 재확산에 따른 재봉쇄 우려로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와 스탠다드앤푸어스 500 지수 모두 내림세로 돌아섰습니다.
오늘의 생활 영어.
Did you hear about Billy and Michael?
Yes, they were in business together, but they split up recently.
That's right. Billy moved to Arizona after that. He told me that Michael was not a good match.
I know they are old friends, but they are rational in business.
I believe an entrepreneur has to be rational in most cases.
I agree with you. By the way, how's Michael been doing?
Michael has started a new business.
I hope it goes well.
I do too.
너 빌리와 마이클에 대해 들었어? 응, 그들은 사업을 함께 하다가 최근에 갈라섰잖아. 맞아. 빌리는 그 이후에 애리조나로 이사했잖아. 그는 마이클과 잘 안 맞는다고 말했어. 둘은 오랜 친구인 거로 아는데 사업에서는 냉철하네. 사업가는 대부분의 경우 냉철해야 할 것 같아. 나도 동의해. 그런데 마이클은 어떻게 지내? 마이클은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어. 잘 됐으면 좋겠다. 나도 그래.
Did you hear about Billy and Michael?
Yes, they were in business together, but they split up recently.
That's right. Billy moved to Arizona after that. He told me that Michael was not a good match.
I know they are old friends, but they are rational in business.
I believe an entrepreneur has to be rational in most cases.
I agree with you. By the way, how's Michael been doing?
Michael has started a new business.
I hope it goes well.
I do too. Did you hear about Billy and Michael?
Yes, they were in business together, but they split up recently.
That's right. Billy moved to Arizona after that. He told me that Michael was not a good match.
I know they are old friends, but they are rational in business.
I believe an entrepreneur has to be rational in most cases.
I agree with you. By the way, how's Michael been doing?
Michael has started a new business.
I hope it goes well.
I do too.
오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5절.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오직 피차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좇으라. 이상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드셔야 합니다. 브레인 마사지와 XD 안마 모듈이 탑재된 팬텀 2에 하이키까지.
난 파라오 2.
가문의 건강을 위하여 바디프렌드.
건강마을.
여러분의 미소가 건강마을의 기쁨입니다.
넓어서 좋다.
그려. 건강은 건강마을이요.
236 도로선상 디자인 안경과 메시아 장로교회 옆 건강마을 애난데일점 703-354-1515 엘리코 시티점 410-461-1515.
나투라 치과 강동호 원장은 방문하시는 환자분 모든 분들에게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자세한 구강관리법을 교육해드리며 상세한 설명과 꼼꼼한 치료로 많은 사랑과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투라 치과 703-652-4265 703-652-4265.
정직하고 우직한 곰돌이 워싱턴 부동산 업계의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다.
믿음과 사랑과 감동을 주는 강남부동산.
개인주택, 상업용 건물, 사고 파는 일을 누구보다 잘합니다. 상업용 건물 관리도 해드립니다.
전화 주세요.
703-256-3789.
미국 의대 치대 진학의 첫걸음, 누구와 출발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지금 스템 연구소 폴정 박사의 의대 진학 프로그램으로 그 꿈을 이루십시오.
지금 전화 주세요. 703-789-4134.